네, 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 이게 만인이거든요. 만인. 얘도 제련이나 인챈트는 뭐 깔짝깔짝 좀 했었는데 강화를 좀 안 한 것 같아서 요새 낚시를 좀 하고 있으니까 낚시를 한 걸 갖다가 조금 이제 강화를 해보겠습니다. 얘 이제 이게 최저가들도 많이 올랐더라고요. 최저가들도 많이 올라서 최저가들도 많이 올라가지고 가공 크리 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사실은 무조건 가공 크리 때 하는 게 좋은데 얘를 보면은 40, 42, 40이잖아요. 어차피 지금 이 생선으로, 이 물고기로는 45까지밖에 악세 물고기거든요. 45까지밖에 못해서 굳이 가공 크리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또 가공 크리가 언제 할지도 모르고, 그래서 그냥 있는 대로 만들어가지고 일단 있는 대로 만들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191개면은 하나 45까지 찍는 거는 무리가 안 될 것 같아요.
길드 상점에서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이거 컴퓨터를 밤새도록 사냥을 돌려놨더니만 렉이 좀 있네요. 한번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녹화를 했어야 되는데 렉이 조금 있네요. 일단은 190개 대가 만들어졌으니까 잘 붙으면 다 45까지 할 수 있을 것 같고, 좀 어설프게 붙으면은 한두 개 정도는 하겠죠. 일단은 그러고 제련도 한번 눌러볼 수 있으면 한번 눌러보는 것까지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눌러볼 수 있겠네요. 이게 또 언제 이렇게 모여있대? 일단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거를 그냥 누를지 기도석으로 바꿔서 누를지 고민을 조금 했었던 것 같은데, 딱 꼬라지가 보니까 예전에 이 기도석도 48개를 갖고 있으니까 바꿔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요거는 강화를 누르면서 좀 고민해 볼게요. 24개만 더 있으면은 어차피 바뀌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, 6.7%와 20%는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악세도 보면은 보호석이 없고 그런 건 좀 있네요. 패키지 좀 봐볼까요? 패키지 보면은 보호석이나 이런 게 좀 있어서 악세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, 이거 그냥 기존에 지금 있는 무기나 한번 눌러보고 나머지는 모이는 대로 조금 모이면 그때 악세를 좀 더 눌러보든 무기를 눌러보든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강화 한번 먼저 해볼게요. 이게 3채널이 좀 잘 붙더라고요. 렉 보소, 씨. 원래 렉 하나도 없는데, 웬만하면 없는데 렉 장난 아니네.
하하! 매일 해머를 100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한 이그노트를 수리할 수 있다고!
일단은 3채널에서 한번 해볼게요. 일단 42인 걸 먼저 할게요. 32%, 34%, 4%. 일단 요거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붙는 게 정상이거든요, 잘. 근데 저 뭐야, 바드 캐릭터가 너무 잘 붙어버려서 이게 정상이에요. 이게 이렇게 안 붙는 게. 씨발, 하나는 쉽게 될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네요 또. 일단 하나 10, 45까지 됐습니다. 이 두 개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? 이것도. 일단 이건 안 됐죠. 20%대로 떨어지니까 안 됩니다. 일단 이건 12개가 들어가니까 이거부터 좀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더럽게 안 되네요. 얘도 90까지는 이게 필요하네. 또 안 되고 안 되고. 얘는 되게 안 되네요. 그렇다고 이걸 누르면 12개가 나가버리기 때문에 되던 안 되던 이거 45까지도 못 찍을 것 같아서 일단 얘부터 올리겠습니다. 인트 5라도 올라가면 그래도 딜이 좀 꽤 올라가기 때문에 됐습니다. 일단은 예상대로 두 개는 됐어요. 이거는 뭐 다 붙는다고 해도 안 되겠죠. 그리고 얘는 아직 흰템에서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말을 하는 건데, 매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하는 건데, 뭐야, 이거 흰템을 바꾼다 바꾼다 하면서도 계속 귀찮아서 안 바꾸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이상 제련을 안 누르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. 계속 흰템을 쓸 생각이 없기 때문에. 일단 뭐 파템으로라도 바꾸긴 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이거 뭐 노템으로 바꾸던 뭐 파템으로 바꾸던 뭐 좀 봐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이거 안 바꾸고 있는데 바꿔야겠죠 빨리. 일단은 45, 45, 42로 끝났고 3 부족해서 다 못 누르긴 했어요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게 안 된 건 아니고 그냥 잘 된 것도 아니고 안 된 것도 아니고 평타 쳤다고 생각하거든요. 요걸로 딱 하면서 마무리하면서 끝내보도록 할게요. 요거 태양의 보석 이 홍매치만 아니 존나 비싸졌네. 원래 이렇게 홍매치가 별로 안, 이렇게까지 안 비쌌거든요. 그거네요. 그 뭐야, 다 최저가들이 올라가면서 존나 비싸졌네요. 그래도 6.7%와 20%는 차이가 있으니까 어차피 시도하는 거 20%로 한번 시도하겠습니다. 문제 발생. 저 태양의 광석하고 저거를 다 파는 것 같아요. 한번 팔았습니다, 얘를. 그렇다고 안 살 수가 없잖아요. 이거 3개 덜 산다고 돈이 덜 들어가, 엄청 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할게요. 24개만 있으면 되니까 일단 그냥 대충 사서 이 잘 팔린다는 소리 듣고 팔았던 것 같아요. 24개. 최저가가 오르긴 올랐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이게 장단점이 있죠. 이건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서 하면 확률이 올라가는 대신에 실패하게 되면 그냥 했을 때는 축석이 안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제로로 들어가기 때문에 떨어지긴 하죠. 일단은 이거 20%로 팔 마무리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화도 나름 나쁘게 붙지 않았고 이걸로 다 끝내면서 끝내볼게요. 깔끔하게 3, 2, 1. 아 씨발, 나 될 줄 알았어. 솔직히 될 줄 알았습니다. 언제까지 안 될 거냐. 씨발 존나 오랫동안 6, 7이었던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그래도 강화 이렇게 누르면서 마텍 기준으로 별로 많이 안 올랐어요. 그리고 이게 하도 안 봤더니 레어 장비 중에 이 부적에 쓸만한 게 뭐가 있냐 얘.
그냥 뭐가 됐든 내가 쓰는 것보다는 좋으니까 어쨌든 근데 쓰면은 또 1부터 흰템 6재련이면 뭐 이거 4재련까지만 찍어도 노템이 더 좋으니까 뭘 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, 나는 뭐 보고 결정해가지고 뭐 노템을 끼든 파템을 끼든 결정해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거 막 뭘 껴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이거는 좀 천천히 고민해보고 어차피 부캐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악세를 계속 45 이상 것들을 낚시를 해가지고 60까지 빨리 찍는 걸로 목표를 잡고 좀 진행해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